벌써 50년을 넘게 살고서도 새해를 맞이할 때마다 마음 한구석 미묘한 떨림이 있는 건 새로운 삶에 대한 희망이 꿈틀대기 때문. 오늘 만나볼 인물이 신년사에서 인용한 시입니다. 2019년 이분은 어떠한 희망을 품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1996년 한 조사에서 결혼하고 싶은 남성 6위를 차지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당시 이 조사의 1위가 배우 배용준 씨, 7위가 이병헌 씨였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번에 당시 높은 인기를 짐작할 수 있는데요. 2006년 만 45세에 서울시장에 당선돼서 최연소 민선 서울시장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TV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가정적인 이미지를 뽐내시고 계신데요. 오세훈 전 서울시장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그 신년사에서 인용한 시가 정연복 시인의 새해 아침에란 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2019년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변화가 많은 때가 아닌가 싶은데요. 요즘 굉장히 바쁘시죠?
예, 요즘에 좀 점점 바빠지고 있습니다.
그 지난해 말에 복당을 하셨죠?
예, 11월 말쯤 했습니다.
11월 달이신가요? 예.
예.
그때 의원회관을 돌면서 이제 의원들 쭉 만나셨는데, 의원들 사이에서 나오는 말이 오세훈 시장이 달라졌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그 전에 이런 이벤트가 있을 때 의원들 잘 안 만나셨습니까?
사실은 서울시장 시절에 정치인이라기보다는 행정 전문가로서 서울시에 많은 변화를 만들고 싶은 마음이 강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여의도 쪽에 잘 안 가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정치하시는 분들, 같은 당을 함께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저 사람이 좀 우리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인식들이 좀 있었다고 그래요.
예. 예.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좀 섭섭한 마음으로 이어졌던 것 같고, 이번에 이제 한 분 한 분 찾아뵈면서 인사드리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사람 됐구나 <laughs> 그런 말씀들을 하셨다 그럽니다. <laughs>
최근에 아내의 맛이란 연애 프로그램 출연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정치인이 연애 프로그램 뭐 출연하시는 게 그렇게 뭐 흔한 일은 아닌데요.
예.
뭐 출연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습니까?
사실 그게 음식 프로그램이라고 그래서 처음에 접촉이 왔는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시장직 사퇴하고 8년 공백 기간 동안에 약 1년 정도를 개발도상국들이죠.
예.
아프리카의 르완다와 남미의 페루, 여기에 6개월씩 머물면서 이제 각자 자신의 노하우를 전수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예.
코이카에.
예.
그 봉사 프로그램에 참여를 해서 1년 동안을 호래비 생활을 했는데, 그러려면 이제 천상 밥을 해 먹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음식하는 거에는 별 어려움이 없어요. 그래서 음식 프로그램에서 섭외가 왔을 때 그냥 별 생각 없이 응했는데, 그게 마치 이제 이 정치 재개와 맞물려서 무슨 계획적으로 그걸 한 것처럼 이렇게 모양이 됐습니다만은 사실은 그렇게 자연스럽게 흘러온 겁니다.
아, 그렇군요. 뭐, 어떤 요리 잘하십니까?
요리라기보다도 생활 음식이죠. 그러니까 뭐 된장찌개, 김치찌개, 미역국, 뭐 북어국 이런 건 아주 뭐 익숙하게 끓입니다.
예. 그렇군요.
<laughs>
예. 오세훈 전 시장이 요즘 이슈가 되는 이유가 두 가지 있어요.
예.
첫 번째는 이 자유한국당 전당대회를 앞두고 있죠.
네.
2월 말이죠.
2월 27일로 결정됐습니다.
예, 예. 그때 대표 후보로 출마하시는 거죠?
지금 염두에 두고 심사숙고 중에 있고요.
예.
사실상 거의 이제 결심을 해가는 단계에 있습니다.
그렇군요. 뭐 얘기 들어보니까 내일 영남권 방문을 시작으로 해서 전국 순회 일정이 이미 잡혀 있는데 뭐 공식적인 출마 선언 <laughs> 빨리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이제 출마 선언 시점도 일종의 전략으로 될 수가 있어요.
예.
누가 먼저 나오고 누가 나중에 나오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지금 마지막 그 결정을 남겨놓고 있고요. 예, 내일 오전에 창원에 갔다가 오후에 부산 가고 거기서 1박하고 그 다음날 울산까지 들려서 올라올 생각입니다.
예. 그렇군요. 얼마 전에 황교안 전 총리도 한국당 입당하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내일부터 보니까 황 전 총리도 영남권 방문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저는 지난번에 대구를 먼저 찾았었는데요. 황 전 총리께서는 이제 내일 대구에서 부산을 거쳐서 아마 내일 올라오시는 걸로 그렇게 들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 한국당 당권 경쟁이 불이 붙는군요.
<laughs> 그런 셈이 됐습니다. 네.
이 황 전 총리가 한국당 입당 선언을 하자마자 벌써 한국당 내에서는 친황계란 말이 나오고 있어요.
네.
지금 분위기로 볼 때는 황 전 총리가 대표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이런 관측이 있습니다. 황 전 총리 이기실 자신이 있으십니까?
예, 뭐 들어오신다고 발표됐을 때 대환영이다라는 입장은 밝힌 바가 있고요.
예.
환영은 환영이고 또 경쟁은 경쟁이죠. 예, 지금부터 본격적인 레이스가 시작이 되니까 지금부터 각종 검증 과정을 거치고 또 본인의 비전도 밝히고 하는 정말 중요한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이제 그 과정 속에서 우열이 가려지겠죠.
예.
지금 오세훈 전 시장, 황교안 전 총리 두 분 모두 이 보수 대통합을 외치고 계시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한국당 이 전당대회 지금 구도를 보면 비박계의 오 전 시장, 친박계의 황 전 총리 이렇게 계파 대결 구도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상과 현실이 맞지 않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언론에서 저를 비박계 대표주자다 이렇게 자꾸 표현하는데 저는 동의하지도 않을 뿐더러 불만이 많습니다. 뭐 언론에도 보도가 되고 있지만 지금까지도 김무성 전 대표께서 출마 여부를 고민하고 계시고 아마 오늘까지도 그런 소문이 나서 제가 말씀을 들었거든요.
그렇죠.
그런 상황인데 저를 자꾸 비박계 대표주자다 이렇게 <laughs> 표현을 하면 그 이른바 비박으로 분류되는 분들이 좀 많이 섭섭하실 것 같고요. <laughs> 황교안 전 총리께서 친박계의 주자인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친박으로 분류되는 분들 중에는 그분의 과거 경력 같은 것을 설명을 하시면서 친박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마 다만 그분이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에 법무장관과 총리를 계속해서 임기 말까지 쉬지 않고 하셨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분류가 되는 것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예.
하여튼 저는 다른 분은 뭐 제가 설명드릴 필요가 없고, 저 스스로는 이른바 탈계파, 초계파의 이 행보를 걷겠다.
예.
사실은 당내에서 어느 특정 계파로 분류가 되면 상당한 이익이 있습니다. 뭉텅이 표를 쉽게 가져올 수 있죠.
그렇죠. 예.
그 뭉텅이 표를 쉽게 가져오는 걸 포기하고, 그리고 일부러 굳이 어려운 길을 가겠다고 지금 선언을 하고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비박계 대표이신 김무성 전 대표께서 스스로 출마를 아직도 고민하시고 계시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앞으로 언론에서 저를 비박계 주자다 이렇게 딱지를 붙이는 일은 좀 자제해 줬으면 좋겠다. 이번 기회에 좀 강력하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자꾸 이 자리에 안 계신 분 얘기를 또 해야 되겠는데요. 이 황 전 총리 입당에 대해서는 한국당을 제외한 다른 모든 정당들이 이 국정농단 사태에 책임을 거론하면서 비판을 했어요. 그런데도 황 전 총리는 여론조사에서 이 야당 대선 후보 지지율 1위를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
글쎄요, 어떤 지금 현 정부의 실정에 실망한 분들이 그분께 어떤 희망 섞인 기대를 걸고 있는 단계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합니다.
예.
사실 그분의 정치적인 행보나 역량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 알려지지 않은 상태에서, 또 본격적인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막연하게 가지고 있는 그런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볼 수 있다. 뭐 그런 입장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본격적인 비교, 경쟁을 통해서 아마 하나하나 진면목이 드러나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합니다.
예. 사실은 다음 질문도 이 자리에 안 계신 분에 대한 질문이라서 <laughs> 제가 다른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 보수 진영의 대통합 어떻게 이루겠다 하는 복안이 있으십니까?
당연히 이른바 정통 보수로 분류되는 정치인이 있을 수 있고, 개혁 보수, 혁신 보수, 다시 말해서 중간지대, 이제 선거라는 게 중원의 혈투 아닙니까?
예. 예.
원래 보수파를 지지하는 분들이 계시고 원래 진보 좌파를 지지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가운데 있는 분들이 유권자의 한 30, 40% 정도 되시는데 이제 이분들께 어떻게 마음을 얻어서 지지를 획득하는가가 사실은 선거의 가장 중요한 전략이지요. 또 그것이 당락을 좌우하고 판세를 좌우하는데 과연 그것을, 그 임무를 수행할 사람이 누구냐, 잘 수행할 사람이 누구냐. 이제 그걸 잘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스펙트럼이 넓게 퍼져 있는 보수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리더십을 보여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런 의미에서 지금 오른쪽 끝에는 애국당부터 시작을 해서 조금 가운데까지는 이제 바른미래당에 지금 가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을 모두 다 모아올 수 있는 그런 그 리더십을 가진 사람을 보수 대통합의 리더십을 가진 사람이다, 이렇게 본다면 그 적임자가 과연 누구일까? 누가 더 상대적인 경쟁력이 있을까? 이 점을 이제 앞으로 중점적으로 어필을 해볼 생각입니다.
예. 지난 지방선거 패배로 대표직에서 물러나셨던 홍준표 전 대표, 이분도 다시 대표직에 도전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예. 예, 저도 듣고 있습니다.
가능성이 얼마나 있다고 보십니까?
글쎄요, 뭐 지금 현재로서는 반반 정도라고 보여지고요. 뭐 제가 여러 번 입장을 밝혔습니다마는 사실 이번 전당대회가 원래 임기 2년의 대표셨는데 전 대표가 지난 지방선거, 작년 6월에 있었던 지방선거에서 정말 대참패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 책임을 지고 물러난 이후에 그것 때문에 치루어지는 전당대회거든요.
예.
그런데 본인의 임기를 채우지 못한 상태에서 그 임기 내에 이루어지는 당내 경선에 그 책임을 지고 물러난 분이 다시 나오는 것은 뭐 나오시는 건 자유지만 아무래도 좀 어색하다. 그리고 아마 유권자들도 당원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한 심판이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홍 전 대표 유튜브 TV 홍카콜라 한번 보셨습니까?
예, 호기심에 들어가 봤습니다. <laughs>
요즘 보면은 유시민 작가도 알릴레오, 뭐 고칠레오 이렇게 유튜브 많이 하고 인기도 많이 얻고 있는데 오 전 시장님은 유튜브 한번 해보실 생각 없으세요?
네. 네. 글쎄, 요즘에 그런 권유를 많이 받아서 검토는 하고 있는데 워낙 시간도 촉박하고요. 그건 상당한 그래도 한 2, 3개월의 준비 기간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거는 뭐 어떻게 빨리 해결한다고 해도 참 이게 뭐 말도 재밌게 할 수 있는 재주도 있고, 그리고 뭔가 또 자극적인 소재를 다뤄야 그게 이 조회수라고 그러나요?
예.
이게 올라가고 또 지속시간도 올라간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그런 재주가 좀 없는 편이에요.
방송은 오래 하셨지 않습니까?
<laughs> 방송은 좀 했지만 그렇게 아주 자극적인 표현이나 언사로 흥미를 끄는 재주는 그리 많지 않다. 그분들에 비하면 족탈불급이다. <laughs> 그래서 이걸 하는 게 맞은지 아니면 다른 분들이 진행하는 유튜브에 출연해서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을 드리는 게 옳은지 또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지금 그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보수 진영이 사실은 이 대통령 탄핵 사태, 거기에다가 그 전 대통령까지 이제 구속되는 그런 사태를 맞았지 않습니까?
예. 네.
어떻게 보면은 거의 뭐 이 기절 상태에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요즘 뭐 좀 지지율이 올라왔다고 하지만 아직도 이제 좀 의식을 차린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보수의 상황 어떻다고 진단을 하십니까?
아유, 갈 길이 멀죠. 예. 이제 조금 국민들이 눈을 돌리는 단계라고 보는 게 정확할 것 같고요. 가장 최근에 나온 여론조사 결과를 보니까 아직도 서울 수도권의 경우에는 바른미래당에도 지지율이 밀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좋아졌다고 해서 긴장을 풀 상태는 전혀 아니다. 이게 저기 부산 경남이나 뭐 대구 경북 지역의 경우에는 이제 올해 이 문재인 정부의 실정이 올해까지 유지가 돼서 계속돼서 경제적으로 점점 더 힘든 분들이 많아지시기 때문에 아마 그런 쪽은 그래도 좀 내년 선거를 기약해 볼 수 있을 정도까지는 왔다. 이렇게들 말씀하시는데 서울 수도권은요, 아직도 꽁꽁 언 얼음이 이제 조금 해동될 기미가 보이는 정도? 정말 우리가 잘하지 않으면 국민들의 신뢰를 다시 되찾아오기 힘든 상태거든요. 그런 점이 오히려 걱정입니다. 그래서 약간 지지율이 오른다는 게 오히려 우리에게는 독이 든 사과와 같은 그런 오히려 부작용이 클 수 있는 단계다. 이렇게 보고 정말 저희가 국민들의 마음을 얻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지 않으면 또 달라지는 보수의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내년 총선 결코 수도권에서는 쉽지 않다 하는 게 정확한 진단일 겁니다.
네. 이제 오세훈 전 시장이 지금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또 다른 이유가 내년 총선 지역구 문제입니다.
네.
얼마 전에 서울 광진을 조직위원장 맡으셨죠?
예, 그렇습니다.
그 지역이 더불어민주당 전 대표인 추미애 의원 지역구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분은 야당에서 여당으로의 정권 교체를 이루신 대표셨고 또 그 지역에서만 5선을 하셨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민주당의 또 대표적인 스타 정치인이고요. 이 정치를 재개하시는데 너무 험지에 도전장 내신 거 아닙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사실 서울시장직을 사퇴하고 제가 8년 반이 지났는데 거기서 지금 6년 반째, 통산 6년 반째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제가 원래 태어난 곳이 성동구인데 이제 광진구가 성동에서 분구를 해나갔기 때문에 저는 사실 고향을 찾아간 셈이 됩니다.
예.
운명과 같습니다. 사실 버거운 상대인데 사실 서울 시내에 한 50개 정도 가까이 지역구가 있는데 그중에서 광진구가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어렵기로 아마 상위 한 10% 안에 드는 텃밭 자체가 굉장히 민주당 지지 성향이 강하고 그리고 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아주 뿌리를 깊게 내린 지역 정치인이기 때문에 힘든 거는 분명한 사실입니다만은 최선의 노력을 다 해야 되겠죠.
얼마 전 이런 보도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정부 여당에서 가장 위협적인 야당 정치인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오세훈 전 시장이다. 이런 평가가 여당 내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저도 그 뉴스 봤습니다. 네.
이런 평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일견 기분이 나쁜 뉴스는 아닌데 또 그 의미를 생각하게 됩니다. 사실 지금 자유한국당 당권 주자로 논의되는 분들 중에 이제 비교를 해서 그런 평가를 한 정치인들이 계셨던 모양입니다. 아마도 제가 추측컨대는 황교안 전 총리는 이제 정치에 처음으로 뛰어드셨기 때문에 본격적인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병역 문제를 비롯해서 몇 가지 검증할 사항이 있다는 차원에서 오히려 상대하기가 쉬울 수 있다.
예.
특히 그분이 당 대표가 되더라도 이른바 보수파의 원래 지지층을 지키는 데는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중간지대에 있는 유권자들의 꽤 흡인력 있는 리더십을 그렇죠.
확장력이 좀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그걸 보통 정치권에서는 확장력이라고 하는데 확장력이 떨어진다는 점에서 아마 오세훈보다는 상대하기가 쉬운 상대다. 아마 그런 평가를 하고 계시는 게 아닌가. 예.
그러시군요. 예.
이런 질문 뭐 방송에 나오실 때마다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
오세훈 하면 이제 생각이 나는 게 2011년 서울시장 중도 사퇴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때 아마 무상급식 주민투표 때문이었죠.
네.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그 이후로 8년 이상을 정치권에서 이렇다 할 역할을 하지 못하셨는데 지금 타임머신 타고 그때로 돌아간다고 이제 가정을 하시면 그 문제에 대해서 똑같은 결론을 내리실 겁니까?
사실 시장직을 거는 그런 모험을 하는 것은 지금도 후회를 하고요. 그럴 필요까지 있었겠나 하는 생각도 들지만 당시로 돌아가 보면 사실 이랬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제안을 했지만 무상급식을, 이게 사실 애들 밥 안 줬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게 아니라 복지정책을 펴나감에 있어서 그때 뭐 무상급식, 무상의료, 무상등록금 줄줄이 당시에 야당인 민주당이 제기를 했었는데 이제 그걸로 승부할 태세였던 거죠.
예.
그래서 초기에 그거를 꺾어야 나라가 인기영합주의에 흐르지 않는다라고 하는 어떤 시대적인 소명감은 분명히 있었던 거고요.
예.
그것도 보수의 가치임이 분명하고요. 그래서 당시 우리 당의 가치에 배치되는 판단은 아니었던 걸로 저는 자부합니다. 다만 그것이 주민투표에 이르게 된 경위가 제가 처음에 제안을 했지만 그건 시의회에서 거절이 됐고 유권자의 5%인가요? 80몇만 명이 길거리에서 서명을 해서 주민투표가 이루어졌습니다. 그건 벌써 다 이제 잊어버리셨는데 사실은 그래서 주민투표를 안 할 수도 없었고요. 기왕 벌어졌다면 이겨야 하는데 당시에 민주당이 비겁하게 투표 거부 운동을 했죠. 정책 사안을 가지고 투표 거부 운동을 한 건 아마 민주화 세력으로서는 아주 부끄러운 과거일 겁니다. 보수우파가 그 점을 좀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개함을 하기 위해서 3분의 1의 투표율을 확보를 해야 하는데 좀 부족해 보였어요. 당시에 계산을 해보니까. 그래서 사실은 오세훈이 대선 나가려고 한다는 아주 나쁜 소문을 내면서 투표 거부 운동을 야당이 했기 때문에 그 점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대선 불출마 선언을 했던 걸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그것도 지금 다 잊어버리셨죠. 대선 불출마 선언을 했는데도 조금 투표율이 33.3%에 부족할 것 같아서 시장직을 걸게까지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쭉 보면 아, 뭔가 바람직한 복지 기준선을 만들기 위해서 집착을 하다 보니까 무리하게 시장직을 걸게 된 거다라는 걸 다 이제 역사적으로 기억하실 수 있을 텐데, 그런 상황을 감안한다면 과연 그때 그러한 정치인으로서의 결단이 과연 잘못된 나쁜 결단이었는가, 그 점은 좀 유권자 여러분들이 판단을 다시 해주면 좋겠고요.
예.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런 정치적인 어떤 제 소신을 지키기 위해서 시장직을 거는 무리수를 둬서 결과적으로 시민들이 선택해준 시장직을 임기를 마치지 못했다 하는 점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죄송하다, 잘못됐다 하는 말씀, 사죄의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 오세훈법이라고 있어요.
예.
예, 16대 국회의원 시절에 이 돈으로 조직을 동원해서 하는 이 구태 정치를 타파해보자 해서 아마 이 돈줄을 좀 꽁꽁 묶는 그런 법안을 주도적으로 만드셨죠.
예, 그렇습니다.
한국 정치를 좀 선진화시키는 이 계기가 됐었는데요. 근데 정치인들 개인적으로 만나보면 오세훈법 취지는 참 좋은데 너무 힘들다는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예.
근데 그분들 말씀이 이게 구시대적인 이야기인지 아니면 뭔가 좀 보완책이 필요한 건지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 그 법이 만들어지던 시절에 법의 내용치고는 정말 파괴적으로 과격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적어도 정치자금법이나 정당법, 선거법에 관한 한 전 세계적으로 가장 선진적입니다. 정치 행태 자체가 후진적이라서 국민들로부터 많은 걱정을 듣지만 사실 시스템, 제도, 그리고 선거 비용, 지출, 또 정치 자금을 얻어서 쓰는 거에 대해서는 전 세계 어느 나라와 비교해도 가장 선진적이라고 자부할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런 의미에서 정치인들이 조금 불편을 겪더라도 이 골격을 유지하는 것만큼은 저는 정말 가치 있는 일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정치가 균형 있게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 보수가 철저한 개혁과 쇄신을 통해서 이 국민의 신뢰를 이제 계속 얻어나가야 하겠죠.
네.
앞으로 이런 과제에 큰 역할을 해주시길 기대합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세훈 전 시장과 함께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